하반세기 동안 이루지 못한 DJ의 꿈을 이룩할 사람, 그 사람이 이재명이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.
이런 날이 오네요.
영상 쭉 봤는데 저 연설은 아주 좋았거든요. 근데 그 뒤에 쑥스러움을 봤어요, 내가.
이 쑥스러움보다는 그 대중연설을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.
그거는 이제 흥분되는 거고, 내가 읽은 쑥스러움은 3년 전에는 그게 <laughs> 3년 전에 이재명 저격수 역할을 하셔가지고
민망하다 이거죠.
과거는 좀 잊어주세요. <laughs>
TBS 할 때 최민희 의원하고 커플로 이루어져가지고, 예. 방송으로만 보신 분들은 네. 그 욕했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방송 끝나고 나면 항상 뒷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저분 민주당에 넘어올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옛날부터 했었어요, 제가.
아니, 그렇게 초기 발달해 있단 말이에요.
아니,
지난번에 말했잖아요. 언제 오냐고.
언제 오냐고. <laughs> 아니, 본인은 잘 모르셨을지 모르겠는데 방송하다 보면 알게 되거든요. 아, 이분은 이쪽하고 잘 안 맞는다. 이분은 넘어올 것 같은데.
근데 불러줘야 온다고 그랬어요.
불러줘. <laughs>